이분 가해자 수치가 떴네. 이런 수치스러운 발언을 하는 건 자기와 남을 수치 주는 수치스러운 가해자가 뜬 거예요. 이 수치는 어떨 때 뜨냐면 자기가 진심으로 필요한 곳에 가서 마음으로 일을 해서 많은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자기가 보람이 있을 때는 그 수치 가해자가 뜨질 않아요. 근데 본인이 지금 너무 아는 거야. 내가 필요 없는 바지 사장과 같은 존재라는 거. 이재명 대표를 방탄해주는 들러리라는 거. 처음에는 혁신위원장이라고 하니까 막 존경받고 우대받는 줄 알고 갔다가 해보려고 하니까 실권도 없고 속칭 쉴드 쳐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, 이재명 대표를. 그리고 혁신시키는 쇼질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, 마음으로. 그러면 진짜 자존심이 있는 마음으로 일하는 사람이 옷 벗고 나와야 돼요. 필요 없다. 혁신위원장이 유명무실하고 나한테 정권을 왜 안 주냐 하면서 소리를 내고 나와야 되는데 그 자리가 너무 좋아. 인정받는 것 같아. 욕심의 에고가 그 자리에서 인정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자기 존재감을 이렇게 수치스럽게 부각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가 꼭 필요한 자리 아니면 아무리 인정을 해주고 금은보화와 높은 직위를 줘도 안 가는 게 정석이에요.